코코넷네 하고 있어요. 방으로 들여보내시죠.
덮어놓으면.
공주님은 침실로 가셔야겠습니다. 이거 하나야?
아니 뭐 하나 더 가져오시는 것 같은데? 우리가 주문한 게 달빛 테이블이지.
우와. 여기에 안내문 이렇게 있고 어떻게 포장되어 온 것들, 상품들 어떻게 차려야 되는지 꼼꼼히 다 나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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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다시 포장해서 우리가 회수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여 리스트. 다수량 있는지 체크하면서 확인해 봐야 돼. 라틴 냉반.
아니 이 꺼내면 하나씩 잘 체크하는 걸로.
<laughs> 아, 그래.
반대 이렇게 쌓이는 거 반대 찾아. 자, 범퍼 의자.
아, 좋아.
범퍼 의자.
아기 의자.
그리고
아기, 잠깐만. 아기 의자.
모형 케이크 블루베리.
블루베리?
모형 케이크 플러스 블루베리.
블루베리?
모형 케이크 플러스.
아.
그리고 뭐가 작은 화병 2개.
아, 체크 다 했습니다.
종일.
토요일 아침. 그래, 토요일 아침에 차리는 걸로 할까, 그러면? 힘들까?
토요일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자 우리. 요번에는 너무 하루가 맨날 짧은 것 같았어.
알겠습니다.
오디오 안 비게 하려고 내가 말을 그냥 어? 어?
그래도 다 편집이야, 오빠.
왜?
재미없어가지고.
왜 재미가 없어? 내 팬들 생길걸?
헐! 태연아, 좀만 기다려요. 네, 됐습니다.
가리는 게 예쁜 것 같아.
그래.
이뻐.
그치?
이렇게 보니까 이쁘네.
일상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원래 이 옷은 좀 꾸깃꾸깃해야지 이쁜 거 아니야?
떡이 도착했습니다. 삼촌! 떡 잘라주세요, 이거. 이게 100일 세트로 딱 팔아. 어, 예쁘다.
네, 있잖아.
아, 공기 그릇에 있네?
이렇게 그냥 올리면 돼.
다다다라다.
따라따. 이 떡 먹으면 되겠다, 정현아. 그거 들고 가봐요, 그 떡. 오, 그래. 예쁘다.
아, 저 그 애기 끈을 올려야 되겠다.
네.
저 끈.
잠깐만. 네. 짜잔! 아, 이게 포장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다. 핫떡. 이렇게. 예쁘지?
오, 예쁘다.
오, 예쁘지?
그래, 뜯어가지고 비닐을 뜯는 거야.
아, 예쁘네. 뜯어 같이 사진 찍으면.
아니, 먹기 전에는 우선 이렇게 사진 찍기 전에만.
아,
이 과일 바구니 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이렇게 했으면 되네.
이렇게 하자. 언니 더 이상해진 것 같아. 네, 삼촌님 열심히 아이 드레스 관리 좀 해주세요. 네.
이거 드레스 걸어놓고 한번 찍어줘.
공주님은 대기 중이십니다. 오늘 100일 잔치를 위해서.
어? 이거?
아, 전화.
없어.
전화.
왜 또 이거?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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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공주님이네.
<laughs> 전화.
재현아! 너무 귀엽다, 이 드레스.
누가?
하나, 둘, 셋.
재현아! 따끄! 우리 채은이 원래 잘 웃는 스마일 걸이잖아.
아이고 예쁘다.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잠들었습니다. 따라라.
옳지, 옳지, 옳지.
쟤는 제일 좋아하는 거야.
응.
잘 때 찍어야지.
잘 때 찍는 거야?
응.
채은이. 하나. 코코넷네 하고 있어요. 방으로 들여보내시죠. 공주님은 침실로 가셔야겠습니다. 오! 귀엽다.
꽃신이야.
되게 가식적입니다.
꽃길만 걷길 바랄게, 채은이.
채연이 꽃길만 걷길 바래.
<laughs> 네, 이모님.
이모님이라니.
이러면 이렇게 있어.
감사합니다.
아, 할머니하고 할아버지는
한마디 해야지.
짠! 오, 팔찌입니다.
썼어.
채은 100일.
감사합니다.
오, 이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절이 가능해요.
감사합니다.
팔에 맞춰.
오, 아주 금이 많이 들어왔어요, 우리 채은이.
할아버지하고 옥자
아,
저기
할머니니까.
감사합니다.
문지방에 딱 세워놓으면 되겠네.
아, 그래도 되겠네.
응.
감사합니다. 아, 채은이 용돈도 받았네. 좋겠네.
사랑하는 채은아, 이보다 더 행복할 게 없겠구나 생각했는데 채은이를 보고 더 행복함을 느껴서 진짜 앞으로도 더
세은이를 보고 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오, 엄청 커요.
저녁은 간단하게 피자를 먹겠습니다.
엄청 크다.
얼마나 큰가요? 이거 파티 사이즈라고 패밀.
이거 속이 작긴 한데 엄청 커요.
어머. 오, 진짜 크다.
어, 그래.
맛있다.
이번에는 체리공주님 컨셉입니다.
엄마 그 와중에 통화로 갔냐?
채은아, 배고파?
집에 와서.
채은아, 락락락.
그녀는 많이 피곤했습니다.
또 잡니다.
또 잡니다.
우리가 잘할 땐 그렇게 안 자더니.
주먹 먹으려고 해봐.
어머, 어머. 사진 찍기 진짜 힘들다. 예쁘다. 아빠 손 좀. 걔 안 좋아해, 더.
바람 별로 안 좋아해?
떡을 제일 좋아합니다, 우리 가족은. 채연이의 2차 졸림. 졸려. 졸린데 자꾸 괴롭혀. 떡.
오, 이쁘다. 오이고, 나이스, 채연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이고. 응? 우리 채연이.